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혁과 이수민의 결혼 날짜가 구체적으로 밝혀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용식과 이수민, 원혁은 TBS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출연했습니다. 원혁은 저를 예비사위라고 불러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비자를 빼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용식은 이제 달라진 행사 모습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용식은 이제는 일 플러스 이가 돼버렸다면서 행사장에서 이용식과 원혁 이수민이 같이 와야 한다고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송에서 원혁과 이수민의 결혼 시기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언제 결혼하고 싶냐는 질문에 원혁은 바람이 있다면 내년 봄 정도라고 답했습니다. 이수민 역시 그쯤이면 날씨도 좋고라면서 내년 사월까지 결혼하고 싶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이용식은 가족이 사월에 태어난 사람이 많다며 사월 달은 넘어가야 하지 않을까라며 사월 내 결혼에 대해 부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사월까지 기다려야 하나, 올해 결혼을 원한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원혁과 이수민의 바램처럼 내년 봄에 이들이 결혼식을 올릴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